구약시대의 고대 사회에서는 동일 보복법으로 사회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동일 보복법이 적용되는 고대 사회에서는 피해자의 사적인 복수가 용인되었습니다. 그래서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살인한 자의 안전이 어느 정도 보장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나안의 도피성을 정하도록 지시하셨습니다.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도피성은 요단 이편에 세 곳, 요단 저편에 세 곳이 정해졌습니다. 도피성으로 지정된 성은 모든 곳으로부터 가장 가깝고 접근이 편리한 곳이었습니다. 또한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잘 닦아 놓았고 팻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누구든지 실수로 살인을 저질렀을 경우 그는 급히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사연을 말하여 고의가 아니었음을 판정받으면 도피성 안에서 살 수 있었습니다. 도피성 제도는 오늘 우리에게는 영적으로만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적 도피성은 어디일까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고대 사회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마련된 피난처의 모형이요 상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도피성에 들어가려면 먼저 문 앞에서 장로들에게 자신의 죄를 자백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자는 결코 도피성의 문을 두드릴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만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한 사람들만 구원을 얻었습니다. 또한 도피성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산 꼭대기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이것은 쉽게 보고 빨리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도피성은 누구나 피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열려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우리는 도피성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서나 듣고 누구든지 달려올 수 있도록 힘써 전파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피성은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곳이었습니다. 도피성에 들어온 사람은 그 안에서 지난날의 허물과 죄를 회개하고 자숙하며 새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때 그리스도인을 박해하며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도 도피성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그 은혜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비방자여, 박해자여, 폭행자여, 죄인 중에 괴수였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도피성으로 피한 사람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도피성으로 피한 자의 속죄는 대제사장의 죽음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는 자유를 얻고 떳떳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대제사장이 죽으면 살인자가 자유의 몸이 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심오한 속죄 사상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범한 죄를 사함받는 일에 있어서 나라 전체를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죽음은 살인자의 죄를 속죄하는 상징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적 죽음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피난처 도피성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를 동일하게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과보다 의도를 보시고 우리의 겉보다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도피성의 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 누구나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얻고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